예, 우리들은 오늘 배계순 골롬바 자매에게 영원한 인사, 작별 인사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유족 여러분들, 친지 여러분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이 장례 미사를 드리면서 상기할 것은 생명의 주인은 하느님이시고 우리는 모두 하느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면 이제 하느님으로부터 내가 떠나왔다가 하느님께로 돌아간다, 이것을 아셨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의 마지막 무덤가에서 막달레나를 만났을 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가서 형제들에게 일러라. 나는 이제 나의 아버지며 여러분의 아버지, 나의 하느님이며 나의 여러분들의 하느님이신 그분께로 올라간다. 예, 그렇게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사랑으로 돌아갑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로 많은 역사들이 있죠. 우리가 길든 짧든 살아온 대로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주로 아프거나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이 더 기억에 남기 때문에 그런 아픔들, 고통들, 슬픔들이 우리 안에 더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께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 사랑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런 세상에 주는 아픔들, 세상에 주는 고통들보다도 하느님의 사랑은 더 크시고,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그 회한이나 아픔이나 고통에 사로잡히질 않고 이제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정말 영원한 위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각자가 사실은 한계를 가진 사람들이고 내일 일을 당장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 자신에게 사로잡혀서 서로서로에게 섭섭하게 하거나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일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 골롬바 자매님의 지인들, 친지들, 가족들도 아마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왜 더 보살펴드리지 못했고 아프실 때 더 자주 찾아뵙지 못했고 뭔가 내 마음을 더 잘 전해드리지 못했을까, 그런 회한들, 아픔들이 당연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이죠. 골롬바 자매가 여러분들 각자에 따라서, 내가 누군가에 따라서 전부 다른 이름으로 불릴 텐데, 예, 나에게 어머니이기도 하고, 혹은 나의 시어머니이기도 하고, 나의 언니이기도 하고, 혹은 뭐 누이이기도 하고, 혹은 뭐, 뭐 숙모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에 의해서 관계가 정해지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골롬바 자매는 하느님께 사랑스러운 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이 앞에 지금 누워 계신 골롬바 자매를 생각하면서 지금 이 모습만 보지를 마시고, 아, 이분이 정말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는 정말 아주 작은 애기였겠구나. 그리고 이분도 예, 꽃다운 아가씨 시절이 있었을 것이고, 또 아이들을 낳아서 정말 행복했던 초보 엄마이던 때가 있었을 것이고, 또 자식들을 키우면서 애쓰고 가족들 간에서 뭔가 사랑에 찬 가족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던 그런 주부이던 시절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은 이 자리에 하느님께 돌아가는 마지막 모습으로 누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각자가 이 자매에게 해드렸어야 하는 몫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이분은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정말 사랑스러운 딸이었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분을 그 아버지의 사랑에 맡겨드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아쉬움들이 있고 섭섭함들이 있고 회한들이 있을 수 있지만, 아, 이제 나보다 더 좋으신 분, 정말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의 손길에 이분을 맡겨드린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아픔과 고통과 상처가 모두 사라지고 이제 하느님 사랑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 나름대로 이 자리에서 이 자매가 살아오면서 하느님께 받은 소명으로 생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와서 정말 열심히 자기 자신을 바치면서 살았던 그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그 삶을 통해서 우리들 각자에게 남겨준 어떤 것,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냥 왔다 그냥 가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어떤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들 각자의 입장에 따라서, 우리 각자의 선 자리에 따라서 우리가 받는 것이 또 전부 다르기 때문에 이 배계순 골롬바 자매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어떤 사랑, 어떤 선물들에 대해서 새로이 감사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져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수도회 소속인데, 예, 제가 그 유학을 하면서 외국에서 살 때 수도회가 컸기 때문에 정말 장례가 많았어요. 수사님들이 돌아가시는 일들이 참 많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 똑같이 장례 미사를 하고 성당에 장례 미사를 하고 이렇게 나와서 영구차가 떠날 때는 거기에 둘러, 둘러서 있는 모든 수사님들이 다 박수를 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죽었는데 박수를 칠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내면서 생각하게 된 것은, 아, 정말 하느님께로부터 와서 이 세상에서 열심히 하느님이 주신 숙제, 하느님이 맡겨주신 그런 사명을 다 하고 이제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분에게 정말 이 세상에서 고생 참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예, 박수를 쳐드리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어, 복음서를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마는, 여기에 있는 그 어떤 사람이라도 아무리 작은 사람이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해라. 왜냐하면 그 사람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느님 아버지의 얼굴을 늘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제 이 자리에 계신 특별히 이 골롬바 자매의 지인분들은 하늘나라에서 늘 나를 위해서 하나님 곁에서 하느님 얼굴을 바라보면서 전구해줄 수호천사를 새롭게 얻었습니다. 우리가 주일 미사 때마다 성인들의 통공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데, 성인들의 통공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지상의 교회, 지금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있는 우리들의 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다고 한다면 천상에도 교회가 있다고 하는 것, 하느님을 믿고 열심히 살다가 하느님께로 돌아간 분들이 하느님 곁에 모여서 천상의 교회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지상의 교회와 천상의 교회, 이 두 교회 사이에는 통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먼저 가신 분들에게 우리를 위해서 하느님께 좀 빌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것, 전구해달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우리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지금 우리가 여기서 기도를 바쳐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통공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하늘나라의 교회, 천상교회에 속한 골롬바 자매가 당신을 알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하느님께 늘 기도를 바쳐드린다는 것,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수호천사가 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늘 이 골롬바 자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기원해 주시고, 또 아직 이 지상 여정을 더 걸어가야 되는 우리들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전구해 주시기를 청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죽음으로 인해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상교회와 지상교회 사이에서는 통공이 있기 때문에 늘 한 몸으로 한 마음으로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서 우리 인간적인 슬픔들, 인간적인 아쉬움들, 그런 회한들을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